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으로 에스더서가 끝났으면 참 좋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서는 에스더가 왕후가 된 이후에 갈등이 있고 또 민족의 위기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더 삼 장에서 하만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그 인물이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두 번째 권력자가 됩니다. 그래서 왕이 하만에게 모든 백성들은 무릎을 꿇고 절을 하라고 명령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에스더의 사촌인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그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하게 되어 유대 민족들이 죽임을 당해야 하는 큰 민족적 위기가 있었던 것이죠. 에스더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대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유대인들이 바사 제국에 여전히 포로의 신분이었는데 에스더가 왕후가 되므로 그들이 조금 편해질 수 있는 상황이 전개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에게는 오히려 민족의 위기에 봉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도 무릎을 꿇지도 않는 왕의 명령을 어김으로써 이러한 민족의 위기를 자초하게 되었던 것이죠. 모르드개의 자존심인지 똥꼬집인지 분명하지는 않지만 모르드개로 인하여 온 유대민족이 멸절을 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의 상황에 처해 버렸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모르드개가 얼마나 야속했겠습니까? 포로로 잡혀온 것만 해도 서러운데 남의 땅에서 모두가 죽어야 될 운명에 처해 있으니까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많은 신앙적인 도전이 됩니다. 왜냐하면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왜 왕의 명령을 거역하여서 하만에게 절하지도 않고 무릎 꿇지도 않느냐라고 그 이유를 물었는데요. 모르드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유대인이라. 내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의 대답 속에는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유대인으로서 가지는 자존심이나 똥꼬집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유대인이라고 밝혔던 모르드개는 신앙적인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나는 유일한 하나님을 믿는 구별된 유대인으로서 하만에게 절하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물론 구체적인 상황은 알 길이 없지만 분명하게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을 하고 무릎을 꿇는 것은 그들이 생명같이 지켰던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양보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생명과도 맞바꿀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는 절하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았던 겁니다. 물론 자신의 이러한 모습이 민족적 위기가 앞으로 다가올지에 대한 생각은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모르드개에게는 자신의 목숨을 잃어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신앙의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 나에게 다가왔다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그래서 나는 양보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며 신앙적인 절개를 지킬 수 있을까에 대한 도전이 오늘 이 아침에 저에게 강하게 다가옵니다. 늘 환경과 상황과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지혜인 것처럼 살아오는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믿음의 정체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세상과 잘 타협해서 똑똑한 것처럼 지혜로운 것처럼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아니, 이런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르드개의 대답을 통하여서 저에게는 큰 도전이 되는 것이죠. 오늘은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 또한 모르드개처럼 어떠한 위협과 권력 앞에서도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내가 결코 양보할 수 없는 신앙이 나에게 있습니다. 라고 용기 있게 담대하게 대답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